안녕하세요, 라이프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이일이다. 나는 지금 차고지에서 콜을 보고 있다. 콜을 보고 있는데 일이 전혀 없다. 일단은 콜을 캐치한 다음에 다시 영상을 켜야 되겠다. 미소는 또 카시트에 있다가 내 무릎으로 왔다. 자, 일단 여러분 제가 야상을 실었는데, 여러분 제가 야상을 실었는데 오늘 진짜 간단합니다. 요거 판 두 개, 판 두 개에 요거 한 개. <laughs> 완전 개꿀짐이죠. 어, 개꿀짐. 음, 개꿀짐이라서 일단은, 아, 일단은 여러분 일단 문부터 좀 닫읍시다. 문부터. 문부터. 일단 아, 이거는 봐도 못 찍겠는데, 이거는 조금 멀리서 찍어드리겠습니다. 조금 멀리서. 여기 지금 딱 되네. 지금 제가 몸 상태가 지금 진짜 많이 안 좋거든요. 예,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아갖고, 음. 아, 자, 요렇게 결박은 끝났고요. 이제 요거 탱크 요거는 플라스틱이라서잖아요. 플라스틱이라서 텐션만 살짝 더 텐션만 주고 가야 되거든요. 근데 이거 그리고 하나만 쳐도 되거든요. 하나만. 근데 유튜브, 유튜브 각으로 제가 두 개 쳤습니다, 여러분. 일단 차로 좀 이동할게요. 으이씨야. 자, 여러분. 상차고 다 끝났습니다. 이제 다 끝났고 이제 출발하면 됩니다. 어, 출발하면 되는데요. 어, 내일 이게 여덟 시 하차거든요. 여덟 시. 여덟 시 하차고, 여기서 그까지가 이백사십칠 킬로미터 되네. 이백사십칠 킬로미터예요. 네. 이백사십칠 킬로미터고. <clears throat> 이제 출발할 준비를 해야죠. 오늘은 또 차숙을 할 건데, 차숙은 어디서 하냐면 강천산 휴게소에서 어, 할 것 같아요. 강천산 휴게소.
음. 또 이제 요거 이제 제가 양말 좀 벗고 여러분들.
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.
어, 배터리 부족이네. 이게 지금 블루투스 이게 충전이 안 되네요. 아, 충전 좀 돼야 되는데. 음. 양말도 좀 벗고 이제 이제 장거리 갈 때 야상이잖아요. 장거리 있는 게. 그러면은 이게 무좀을 벗게 하려 그러면은 이렇게 공기가 양말 벗고 운전하면은 이래 무좀이 잘 안 생긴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예전부터 이래 장거리 이제 야상 싣고 갈 때는 그지 양말을 벗고 많이 다녔었어요. 음. 자, 여러분 일단 우리 출발합시다. 출발하고 저도 이제 요 전화를 또 한번 해야 되겠다. 음. 이제 여기 대충 또 위치를 제가 알아가고 내비를 또 안 찍고 음, 가도 되거든요. 내비를 안 찍고. 근데 안 찍고 가도 되는데 그래도 뭐 찍고 가야 안 되겠습니까? 그리고 오늘 저도 제 친구는 경기도 광주 가고요. 어, 저도 광주지요. 어, 예. 어, 저는 전라도 광주 가고. 어, 그리고 구독자분 중 형님, 저, 어, 똘배 형님이라고 있잖아요. 그 형님은 강원도 양구 가셨고요. 어, 그렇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오늘은 또 영상 제가 여기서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날씨가 많이 춥죠, 여러분들. 감기 조심하시고 모든 분들 행복하십시오. 이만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안녕. 어, 또 아까 좀 저 여러분 영상을 제가 마무리를 지었잖아요. 그런데 <clears throat> 지금 다시 영상을 또 이어서 키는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비가 와요, 비가. 그 제 영상에 비 올 때 제가 영상을 잘 못 찍었잖아요. 일은 한데 비가 와갖고 비를 좀 담아 보려고 영상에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래서 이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<laughs> 어,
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.
이제 비가 오니까 아이고, 안 그래도 기분이 좀 꿀꿀한데 비가 오니까 <laughs> 기분이 더 꿀, 꿀꿀해지는 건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리고 오늘 또 뭐 차 안에서 또 자야 되는데 잘 때는 비가 좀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들. 음.
비가 오니까 이제 내일부터 진짜 많이 춥겠네. 진짜 모든 님들 감기 진짜 조심하세요. 옷 따뜻하게 입, 입고요. 예. 그렇게 하셔야 될, 될 것 같네. 아휴, 제가 지금 빨리 하루 빨리 멘탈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 일 년 가까이 <laughs> 멘탈을 못 잡고 있네. 한 달 말씀아, 음, 일 년이네. 멘탈 못 잡은 게. 음, 진짜 멘탈을 좀 잡고 싶습니다.
도동 제이씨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
하여튼 모든 님들도 이제 비, 비 오니까, 요 비 오시는 날 운행하시는 분들 다들 안전운행 하시고, 예, 빗길. 일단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.
팔공산 아이씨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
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꼭 챙기십시오, 여러분들. 예. 그리고 이제 요 이제 갑바를 미리 안 쳐갖고 요 갓길에 자셔놓고 다니면서 갑바 치고 있네.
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래, 미리 미리 갑바를 쳐야지. 자, 여러분들 감기 챙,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챙기십시오. 진짜 라이프는 굴러가도록 하겠습니다.